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로 나왔습니다. 이제 왕고들빼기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이 순은 이른 봄철에는 이 부드러운 잎과 뿌리까지 나물로 김치로 해서 먹기도 했는데, 이렇게 대가 올라올 때는 이 순을 따보면 흰 유즙도 나오죠. 이럴 때는 이 부드러운 잎들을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. 해서 살짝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또 쌈을 싸서 먹기도 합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윗순을 꺾으면은 옆에 또 새순들이 올라옵니다. 이쪽 옆에도 이렇게 윗순을 꺾으면 옆에 새순들이 두 가닥, 세 가닥 이렇게 올라오는 이 왕고들빼기는 보십시오. 이렇게 부드러운 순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순은 여름, 가을 내내 채취해서 쌈을 싸서 먹기도 합니다. 이 산삼에 버금간다고 하는 이 왕고들빼기는 인삼의 사포닌 성분과 당뇨에 좋다는 이눌린 성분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해서 특히 항암에 좋아서 암 환자분들이 드시고 나았다는 그런 사례도 있고, 피로회복이나 기력회복, 자양강장, 강정, 그 외 다양한 효능이 있는 왕고들빼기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